안녕하십니까? 생의 빛 오 분 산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구세주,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인자, 참된 증인 등등 많은 호칭들이 있죠. 그런데 그 중에 중요한 한 가지 호칭이 있습니다. 그것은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부른 호칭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불렀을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부르고 있는 이유는 성경에 나오는 성소 제도에서만 그 이유와 근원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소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죄를 어떻게 처리하시는지를 설명해 주는 실물 교훈으로 주신 것입니다. 인간이 죽는 이유는 죄 때문에 죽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면 우리가 영원히 살 수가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죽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죄를 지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인류를 어떻게 구원하시고 우리의 죄를 어떻게 용서하시고 어떻게 죄의 문제를 처리하시는지, 우리 마음속에서 죄를 어떻게 가져가실 수 있는지를 설명해 주는 유일한 청사진이 바로 성소 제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양 잡아서 제사하는 제도 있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는 일은 우리가 과거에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한 더 나아가서 현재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죄의 힘에서, 현재 우리가 말이죠, 죄의 힘에 묶여있는 그 힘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는 사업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가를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 바로 성소 제도입니다. 용서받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또한 죄의 습관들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러한 문제를 실물 교훈으로 알려주신 것이 성소 제도입니다. 여러분, 침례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한 말은 성소 제도에서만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 양은 성소 뜰에서 속죄제 때 드리는 희생제물이죠. 그 양이 우리 죄를 지고 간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대신 져 주심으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에게 구원이 필요하게 된 것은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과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로 다시 만들어 주어야 우리가 다시 영원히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과 계명을 따라 살 수, 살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어떻게, 또한 그 일을 어떻게 하시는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을 죄로부터 구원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청사진이 바로 성소라고 말입니다. 죄는 과거에 지은 죄들을 용서받는 것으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같은 죄를 계속 반복하고 산다면 아무리 용서해 준다고 해도 계속 죄가 존재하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는 믿는 자들에게 계속 죄를 지어도 구원받는다고 하는 면제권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더러 현재의 죄의 힘에서 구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 성경에 나오는 성소 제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이 월간지를 통해서 바로 이 성소 제도를 잘 설명해 준 그런 특별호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전화하십시오. 전화하셔서 저희 월간지를 신청하십시오. 그리고 연구하십시오. 또 여러분, 저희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성경 교리를 연구하는 성경 과목들을 신청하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공부하십시오. 여러분은 성경을 아셔야 합니다. 성경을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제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에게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